뿌뿌뿌. 이 시간에 어디 가는 겁니까?
대구 낚시.
낚시를 갑니까? 이 시간에. 가보자. 낚시하러. 주문진.
어?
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이야? 매우 신나 보이네.
어?
신나 보이네.
설레지, 신나는 거로.
설레? 내가 뽑기 일 등 해가지고 제일 좋다는 자리에 앉았어요. 먼저 오신 분들 여기 앉아 있었는데 선점하신 자리 뺏겨가지고 표정이 안 좋으셨어요.
예전에 살았던 거 그대로
갑니다.
좋다, 좋다. 됐어요.
했어요. 우후! 잔뜩 신난 뒷모습.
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여기로 오면은 영영 돼 있잖아.
아, 아, 아,
이게 영 미터야. 여기 내려가면은 이제 줄이 이제 미터 수.
그렇구나. 어.
이제 채가 바뀌었어.
와, 큰 거 나왔나 보다. 아저씨 좀 피해봐요. 나도 뭐. 얼마나 크길래 아직도 안 올라와.
이제
아니.
어이.
우와.
잡아, 잡아슈.
어.
됐어.
했대, 했대, 했대.
우와, 잡았다.
전설의 했대. 나온다, 전설의 했대.
우와. 아이고, 귀여워라.
이십 미터 남았다.
안 잡혔나봐요.
감어, 그냥 감어. 아.
어머, 아빠 뒤지겠어.
쟤 큰 건가 봐, 큰 건가 봐. 잘 안 당겨.
커서 그런가? 어, 나는 빵말인데 나는 아직 못 잡았는데. 나만 못 잡았어. 음.
어, 이게 재수 씨 거였네. 어, 저기, 저기 잡았어.
와, 내가 잡았어요?
어, 재수 씨 거야.
<laughs> 아, 제 인생 첫 대구예요. 크네요, 생각보다.
어이.
사자?
온다, 온다, 온다. 어이. 크다, 커.
사자.
크다, 크다, 커. 크다, 커.
커, 커. 우와, 우와, 엄청 커!
오. 우와.
우와, 우와, 우와.
와, 돼지다, 돼지. 와, 내가 왜 안 올라오나 했다. 와.
와, 이래서 오래 걸렸구나.
와, 크다.
이야,
장원, 장원. 진짜?
드디어 우리 이거 하나면 돼. 우와, 똥, 똥돼지야, 똥돼지.
와, 겁나 커.
<laughs> 어, 괴물 같아.
불러, 불러.
뿌뿌뿌. 와, 이게 <laughs> 오빠, 내가 이거 내 거.
잠시만. 오, 겁나 커. 사진 찍지?
우와. 기분이 많이 좋아 보이네.
목장갑, 이 목장갑 덕분이야.
<laughs>
이건 퇴근, 난 퇴근. 전 퇴근이요.
잡았지만, 어, 안녕. 찐막.
엄마 화이팅.
집에 가자. 어, 많이도 있다.
이거 다 지리로 손질해 갈 거예요?
예.
황물미가 좀 있네. 개들이.
이물?
어, 아, 아, 면, 면이 이게 그, 어, 되도록을
아, 초록색이구나.